저는 이번 삶에서 여자 경찰관으로 <laughs> 입직하여서 살고 있습니다. 일단 시민인권연맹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시민의 생명과 재산과 재산을, 그러니까 신체를 보호한다는 그것이 이제 경찰의 제 존재 가치라고 저는 알고 또 그렇게 표명하면서 업무에 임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경찰은 그 수사와 범죄와 형벌이라는 그 수사 과정을 맡다 보니까 그 공공의 안전과 사회 질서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부득불 인권을 옹호하기보다는 인권을 또 훼손하는 쪽으로 그렇게 많이 인식된 또 역사적 과오도 있고 해서 이러한 분야에서 인권상을 이렇게 발굴해 주신 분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는 저희 경찰에서도 인권의식이 굉장히 확장돼 있고, 여러분들이 경찰서나 그런 데는 오실 일이 없겠지만은 정말 예전 같지 않고 저희 경찰에서 인권에 대한 기본적인 그 개념을 장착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분야에서 열심히 일하는 동료들이 참 많고, 그런데 그분들을 대표해서 제가 이 상을 받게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 경찰 내부에서 인권 옹호 기관으로서 또 인권의식의 확장에 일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것을 여러분한테 감사한 마음을 올리면서 다짐합니다. 감사합니다.